자, 이십칠 번 가겠습니다. 이십칠 번에서 그 우리 태양이 지구를 돈다. 태양이 지구를 돈다는 옛날 사람들 생각인 거지. 그리고 요즘에 뭐가 맞지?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돈다. 이게 맞죠. 그지? 근데 잘 들어. 이게 뭔가 진리나 진실을 말해. 그럴 때 현재형 쓰는 거야. 자, 그래서 정답이 뭐예요? goes입니다. Goes. 자, 예를 들어서 겨울은 춥다 이런 거. The winter is cold. 자, 물은 백 도씨에서 끓는다. 그러면 the water boils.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지구가 뭐 태양을 돈다느니 태양이 지구를 돈다느니 이런 건 진실을 말하기 때문에 goes, goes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주어 단수니까 또 goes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십육 세기까지는 자, 우리가 until 꼭 써가지고요. Until 써가지고 어, until 십육th century. Century는 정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Until the 써야 돼, the. 우리가 그 순서라는 표현 the, the first, the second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the를 빼면 안 되고 the 쓰고 십육 세기 century 쓰시면 됩니다. 다음, 아, 이거 빼먹었다. B, B. 야, 코페르니쿠스, 너 지금 도대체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야? 하는 중이야? 네, 하는 중이니까 talking이 됩니다. Talking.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코페르니쿠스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우린 모두 다 틀렸어요. 자, 이 틀렸다는 건 이제 과거니까 우린 다 예전부터 틀렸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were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어, 자, 여기 N 한번 해볼게요. N. 여기서 보시면 그 자, 선생님, 그 이 이야기가 가르쳐 줍니다. 예. 누구에게? 우리에게 뭘? 중요한 교훈. 자, 사형식으로 말하면 사람이 먼저야, 사물이 먼저야? 그치. 똑같죠, 여기 잘 보세요. This story teaches까지 똑같은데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해도 되고 아니면 바꿔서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해도 되는데 사람이 뒤로 가면 뭐 쓴다 했어, 선생님이? 어, to 붙여가지고 to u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사형식, 삼형식. 답 적으실 때는 어, stop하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자, 여기 비, 어, 뭐지? 코페르니쿠스 예를 들었고, 그 다음에 잠수함과 여러 가지 또 예를 들어서 과거의 사람들이 뭔가 획기적인 생각을 했다. 이거를 예시를 들었어요. 그래서 예시 드리잖아요. 여기 S 보이시죠? S의 밑줄. 그렇기 때문에 예시 드리니까 there are.
자, 과거에 과거에 인간이 인간들이 어, 하늘을 통해 하늘을 가로질러 여행할 수가 없었어요. 과거니까 뭐야? 과거형 couldn't. 여기 밑줄 적어주세요. 브라보. 네, 비행기 이야기 끝났고요. 잠수함도 똑같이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goes인데, 원래는 goes인데 여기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적용됐다. 과거니까 과거형 wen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어, 잠수함은 물 위로 다니는 거야? 물 아래로 다니는 거야? 당연하지. 물 아래죠. 그래서 under the water. 여행하는 것이니까 뭐 적었어요? Traveling. 물론 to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음, traveling. 물 아래에서 여행하는 것은 traveling under the water 됐죠? 여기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고기 어, 콩으로 고기 만든 거 들어봤어? 콩고기? 그지? 자, 처음에 이런 질문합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어디에서 고기가 나올까요? Where? 아, 이것도 주의해야 되겠다. Where인데 혹시 이제 뭐 what으로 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자, what으로 하면 틀립니다. 이거 좀 주의하세요. 음. 도대체 고기는 어디서 나오는가요? 당연히 고기에서 나오지. 뭐 닭이나 돼지나. 근데 자, 어디서 나올 수도 있다? 플랜트, 식물에서도 얻을 수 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어, 물어보기 위해서 does를 했단 말이야. 어디서 나옵니까? 삼 인칭 단수 동사. 근데 여기 does를 했기 때문에 뒤에 s 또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come이야. 와우. 아시겠죠? 어, 오케이. 나머지는 이제 직접 풀어보시고, 어, 모르는 거는 이제 본문 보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